방귀.
이 좁은 데서 레카가 어떻게 들어간단 말이여. 사고 어디 났어? 에이, 비켜줘야 되겠지?
응? 사고 난 거 맞는가 보다.
앞에 사고 났나?
아무도 안 다치게 해줘요.
차가 부딪히면 뭐 사고 나는 기지 뭐.
응? 그냥 열네 전적 바보가 됐네.
눈동자가 보이고 여기만 다
이런 데서 불나버리면 끝장이다. 어? 탈출 불가다. 이런 데서 불나면 차 버리고 바로 도망쳐야 된다.
아니, 한쪽만 보면 괜찮아.
어? 어, 아나 야들아.
아, 알아버렸다. 이 눈꼬리가
아, 시끄러. 바로 붙었는데.
간다 간다.
레카 아이가 이거. 이 새끼들은 시끄러 죽겠네. 난 응급차인 줄 알았다. 안에서 박으면은 이제 대형 사고야. 그래서 아, 나 국도로 갈걸 그냥 늦어가지고. 고속도로가 더 막혀요. 차간 거리가 이게 딱딱 붙어가기 때문에 한 대 박아보면 바로 연쇄로 박아버려. 여기는 시속 뭐 한 백 킬로미터 이상씩 박잖아요 전부. 아우, 뭔가 사고가 났다. 번쩍번쩍거리자. 공사를 했나? 아니면 저도 어허, 트럭이 박았구나. 트럭이 박아서 앞차 들렸잖아. 그죠? 에이씨, 많이 걸었네.
약 일 킬로미터 앞 평균 시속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.
앞차 사고 난 차는 여기 와 있게 돼 있지. 저쪽 어디에 사고가 났다는. 하, 차가 한 대가 아니고 몇 대네. 야, 몇 대 있다. 대형 사고였구나. 항상 안전 운전을 합시다 우리.
너무
뭐라고?
아, 못생겨졌어. 제가 다 삭제.
항상 천천히 앞차랑 간격을 이빠이 늘려놓고.
새로 시작.
지금도 빨리 가고 있지만 고속도로는 몇 킬로냐?
제가 잘생긴.
백 킬로미터로 달리면 되는데 더 많이 빨리 달리기. 지금 한 백이십 킬로미터인데 <laughs> 나도 천천히 가야 되겠지?
야, 야.
앞차랑 간격을 최대한 멀리 멀리, 뒷차랑 간격도 멀리 멀리.
야, 고양이 그리자. 너도 우산을 봐. 우산 그려볼까?